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드디어 24년 5월 커뮤 소식이 나왔습니다. 같이 알아볼까요? 달콤아 커뮤니티데이는 현지 시간 2024년 5월 19일 일요일 14시부터 17시까지 진행됩니다. 이 시간 야생에서 달코마가 대량 발생되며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달코마는 달무리나를 거쳐 달코퀸으로 진화 가능합니다. 이번에 처음 색이 다른 모습이 풀립니다. 커뮤 시작부터 종료 5시간 후인 22시까지 달코퀸으로 진화 시 격투타입 차징 기술 무릎차기를 배웁니다. 무릎차기는 트레이너 배틀에서 위력 110이고 자신의 방어력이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체육관과 레이드에서는 위력 90입니다. 아직 데이터가 공개되지 않아서 필요 에너지 등 자세한 정보는 알 수 없습니다. 달코퀸은 단일 풀타입입니다. 종족값은 공격 222, 방어 195, 체력 176, 40렙 기준 max CP는 2964, 50렙 기준은 3351입니다. 배우는 기본 공격은 매지컬 리프, 입날 가리기, 애교 부리기, 차징 공격은 드레인 키스, 에너지볼, 풀묶기, 짓밟기, 트리플 악셀, 레거시, 무릎차기입니다. 레이드에서는 안 쓰이고 PVP에서는 많이 쓰이진 않고 있습니다. 커뮤 보너스 알아보겠습니다. 포이시 사탕 2배, 루어와 향로 3시간 지속 등이 있고 부화거리 4분의 1은 커뮤 시작 후 부화기에 넣은 알만 적용됩니다. 교환 관련 보너스는 커뮤 시작부터 22시까지 적용됩니다. 커뮤 시간 동안 달콤아 3마리 잡기 필드 리서치가 등장하며 보상으로 달콤아, 별의 모래, 몬스터볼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리서치 기준 달코마의 개체값 100% CP는 201인데 15, 15, 14도 CP가 201이라서 잡고 나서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이번에도 유료 스페셜 리서치가 판매됩니다. 가격은 1,100원이며 안 사도 커뮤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커뮤 종료 후 17시부터 22시까지 4성 레이드 달무리나가 등장합니다. 리모트 패스로는 참여가 불가능하며 누군가 레이드를 성공하면 해당 체육관 주변에 30분 동안 달코마가 등장합니다. 색이 다른 달코마가 나올 확률은 커뮤 때와 같습니다. 커뮤 때 쇼케이스가 진행되며 숍과 웹스토어에 커뮤니티데이 박스가 판매됩니다. 포켓스톱 친구 선물 숍에서 달콤아 커뮤 관련 스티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꼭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